어, 오늘은 이백삼십육 페이지 이상적멸분 제십사라 이, 어, 이 부분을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에, 그 단원입니다. 어, 제가 그 고광덕 스님 밑에서 금강경 강의를 처음 듣고 너무 환희심이 나가지고 그때부터 매일 어, 금강경 독송을 하루에 한 번씩 했는데 이 이상적멸분 이 부분에 갖고 거의 한 십 년 정도 독송을 했을 거예요. 갑자기 대성통곡을 하면서 어, 여기 보면은 이백삼십팔 페이지 보면 부처님께서 나는 진어자요, 여래는 시 진어자요, 실어자요, 여자요, 불광어자요, 불이어자니라. 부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나는 진짜만 얘기하는 사람이고 사실만 얘기하는 사람이고 아, 여갑하게 얘기하는 사람이고 거짓말하는 사람 아니다. 딴소리하는 사람 아니다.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이 말씀을 하셨을까. 어, 이 대목에서 갑자기 막 대성통곡을 했어요. 우리 부처님 마음이 갑자기 막 이입이 돼가지고 감정이 이입이 돼가지고 내가 그대로 느껴지는 거야. 그동안 내가 부처님을 믿어왔는가? 제대로 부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었는가? 우리가 화엄경에 보면 신이 도원 공덕모라 그랬어요. 신심은 도의 근원이고 공덕의 어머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할 때는 오근이 있어요. 오근. 다섯 가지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첫 번째가 신심입니다. 신심의 뿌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처님 법이 바다와 같다 그러죠. 바다와 같은 대와 같은데 바다는 모든 더러운 물도 받아들이고 뭐 똥물도 받아들이고 맑은 물도 다 받아들이지만 뭐는 안 받아들인다? 뿌리가 없는 것은 다 밀쳐낸다. 그래서 우리 부처님 법이 불법의 큰 바다와 같은데 신심이 없는 사람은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부처님 법에서는 신심 없는 사람을 뭐라고 그랬어요? 일천재라 그래요. 일천재. 부처님이 제도할 수 없는 사람을 일천재라 합니다. 그래서 어, 신심은 도의 근원이고 공덕의 어머니고 일체 성근을 기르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다섯 가지 뿌리가 신심이 먼저 있고 난 다음에 신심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정진하라고 일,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나오죠. 아파도 나오고 뭐 다쳐도 나오고 감기가 들어도 나오고 어, 꼭 나오잖아요. 그죠? 그거 뭐예요? 근, 그건 뭐냐면 정진력이 생긴다. 부지런할 근자. 신심이 있으면 사람이 부지런해진다. 정진력이 생긴다. 정진력이 생겨서 꾸준히 수행을 하면 등력을 하게 돼. 염력이 생겨. 자기가 어떤 한 생각을 하면 그것을 실현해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염력이 생긴 다음에는 그 다음에 선정의 삼매력이 생긴다. 삼매가 있어야 우리가 마음을 한 곳에 꾸준히 집중했을 때 거기서 우리가 망원경을 햇빛에 쫙 모았을 때 그 햇빛이 망원경을 통해서 종이를 태우죠. 그와 같이 선정력이 있어서 거기서 신통력이 나오게 돼 있어요. 수행을 하면 신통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거는 부산물이에요. 그 뭐 자랑을 해서는 안 되지만 안 생겼다는 건 그 사람이 힘이 등력을 못했다는 얘기예요. 신통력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마지막에 뭐가 나올까? 선정을 통해서 지혜가 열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신심의 뿌리가 있은 다음에 정진력이 생기고 정진력이 있으면 염력이 생기고 염력이 있으면 선정의 힘이 생기고 그 다음에 지혜가 생겨서 그것이 나선형으로 계속 올라간다. 그래서 결국은 구경의 원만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그 힘으로 가는 것이다. 그래서 신심이 근본이 돼야 돼. 근데 우리는 뭐 부처님 믿는다 하면서 말을 잘 안 듣, 안 듣죠. 부처님 말. 뭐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도 뭔지 모르게 안 돼, 잘. 그죠? 그래, 어, 저 자신도 이 금강경을 십 년 독송해가지고 나는 진어자요, 실어자요. 이때 한번 또 신심이 났고, 또 그 다음에 한 십 년 공부를 하고 나니까 아미타경에서 부처님께서 위제중생 설차 난신지법이라 했어요. 모든 중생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나무아미타불 한마디 하라는데 그렇게 못해. 사실 나무아미타불 부처님께서 응당발원 생피국토라 그랬거든. 모든 불자들은 마땅히 저 극락정토에 나기를 발원해야 된다 했는데 누가 얘기한 거예요? 석가모니 부처님 얘기한 거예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아, 아미타경은 무문자설했다 그랬어. 묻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설하셨어. 너무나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부처님께서 모든 경전은 대부분 청법을 했을 때 설했습니다. 그런데 아미타경이나 무량수경은 무문자설, 물은 사람이 없는데 스스로 설했다. 설했다. 누구한테 설했다고? 정반왕, 아버지인 정반왕한테 설했어요. 정토신앙.
그래서 부처님께서 가장 쉽고 어, 가장 어, 편안하게 성불할 수 있는 불을 어, 방법을 아버님과 어, 우리 중생들에게, 중생들을 어떻게 생각한다고? 하나밖에 없는 어, 독생자 예수님처럼 어, 하나밖에 없는 아들으로 생각한다는 부처님. 그래서 가장 쉬운 법을 얘기했는데 나무 아미타불은 뭐 할머니들이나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공부하기 어려운 사람들, 머리가 좀 모자르는 사람들, 기력이 딸리는 사람들만 하는 줄 알았어. 그런데 부처님께서 위제중생 설차난신지법이라, 모든 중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나도 오탁악세에서 행차난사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서 이렇게 행하기 어려운 법을 행했기 때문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당신도 나무 아미타불 했기 때문에 무상정등정각의 위없는 깨달음을 성취했다 하신 거예요. 근데 뭐 어, 우리가 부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그렇게 신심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가 녹아야 신심이 난다? 업장이 녹아야 되는 거예요. 업장이 안 녹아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부처님 경전을 보면 여기서도 보면은 그 수보리가 체루비읍했다 그러잖아요. 눈물을 펑펑 쏟았다. 어, 어, 그러고 보면은 저도 눈물을 펑펑 쏟은 게 좀, 좀 좋은 일인 것 같기는 해. 수보리도 눈물을 쏟았으니까. 어, 여러분들도 한번 눈물을 쏟아야 된다. 눈물을 쏟음으로써 그만큼 어, 업장이 녹음과 동시에 성근이 발현하는 것이다. 그래 여러분들이 꾸준히 눈물 나올 때까지 독송하셔야 됩니다. 뭐 하다 말다 하지 말고 나오려고 눈물이 요만큼 나왔다가 또 그 다음에 쉬니까 안 나와, 안, 안 올라오는 거야. 뭘 좀 진드감치 해야지 꾸준히. 그래서 우리가 아, 우리 학인 스님들한테 내가 스님들은 꼭 악어띠가 돼야 된다. 뭘 한번 물으면 절대 놓지 말아야 된다. 끝까지. 어, 그런, 그게 뭐예요? 그게 정진력인 거예요. 정진력. 확신을 가지고 모든 부처님 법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정진력으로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성취할 때까지. 뭘 성취해? 구경의 불과 성불의 과일을 성취할 때까지 그렇게 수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상적멸분에 아, 보면은 상을 열려서 적멸하다 그랬는데 주함이 있는 마음. 뭐 쥐뿔도 그 저기 지혜도 없으면서 <laughs> 본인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맨날 뭐가 어, 내 생각을 이렇게 가지고 뭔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는 사람은 주함이 있는 마음이다. 그거 뭐라고? 무명에 속한 거예요. 무명. 무명에 속한 거기 때문에 깜깜해. 무명이 뭐예요? 밝음이 없다 이 말이에요. 어두운 방에 들어가 있는 것 같다. 깜깜하다.
그런데 막 그러면 마음지경에 장애가 되는 것인 연고로 사람이 어두운 곳에 들어가는 것과 같고, 주함이 없는 마음, 마음을 텅 비워서 가을의 맑은 하늘 허공과 같이 마음을 텅 비우고, 어, 아상과 인상이 없는 연고로 그렇게 마음을 텅 비우면 아상과 인상이 없는 연고로 해가 하늘에 밝게 떠오름에 만상을 비추는 것과 같느니라. 만상을 비추게 되면, 해가 만상을 비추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것이 밝고 따뜻하고 자애롭고 자비롭겠지요. 그, 그 사람이 수행이 잘 되는가 안 되는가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자애롭고 따뜻하고 편안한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래서 우리 이상적멸분 한번 어, 같이 읽어봅시다. 이백삼십구 페이지 한글로 한번 읽겠어요. 그때 수보리가 이경설하심을 듣고 깊이 깨닫고는 감격해 눈물을 흘리고 울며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이유하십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깊은 경을 말씀하심은 제가 옛적부터 얻은 애안으로는 일찍이 이와 같은 경을 얻어 들은 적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얻어 듣고 믿는 마음이 정정하여 그 실상을 내면 마땅히 이 사람이 제일 비유한 공덕을 성취하였음을 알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이 실상이라는 것은 고상이 아닌 까닭에 여래께서 그 이름을 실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이 경을 얻어 듣고 믿고 알아받아 지니기는 어렵지 아니하지만 미래 오백 세에 어떤 중생이 이 경을 얻어 듣고서 믿고 이해하고 받아지니며 이 경은 곧 제일 사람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아상이 고상이 아니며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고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일체상을 여의면 곧 그 이름이 부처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렇다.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얻어 듣고 놀라지 않고 겁내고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심히 유한 사람인 줄 알아야 한다. 왜냐하면 수보리여 여래가 제일 바라밀을 말함이 제일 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제일 바라밀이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인욕바라밀이 여래가 인욕바라밀을 말함이 아니라 그 이름이 인욕바라밀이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여 내가 옛적에 가리왕에게 신체를 베이고 끊김을 당할 때 내가 그때 아상이 없으며 인상이 없으며 중생상이 없으며 수자상이 없었느니라. 왜냐하면 내가 지나간 옛적에 마디마디 사지를 베이고 끊길 때에 만일 아상인상 중생상과 수자상이 있었다면 응당 성내고 원망하는 마음이 생겼을 것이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또 과거 오백 세의 인욕선인이었을 때에도 아상이 없으며 인상이 없으며 중생상이 없으며 수자상이 없었느니라. 그러므로 수보리여 보살은 응당 일체상을 여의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키나니 세계 머물러 마음을 내지 말며 소리와 향기와 맛과 감촉과 법에 머물러 마음을 내지 말지니 마땅히 머무는 바 없는 마음을 내어야 한다. 만일 마음이 머물러 있으면 그것은 곧 머무름이 아니니 이런 까닭에 보살의 마음은 세계 머물러 보시하지 않는다고 부처가 말하느니라. 수보리여 보살은 일체 중생의 이익을 위하여 응당 이와 같이 보시하느니라. 여래가 일체 모든 상을 말하는 것은 곧상이 아니며 또 일체 중생을 말하는 것도 곧 중생이 아니니라. 수보리여 여래는 참된 말을 하는 자고 실다운 말을 하는 자며 여여한 말을 하는 자며 이치광의의 말을 하지 않는 자는 다른 말을 하지 않는 자이니라. 수보리여 여래가 얻은 법에는 실다운 것도 없고 못된 것도 없느니라. 수보리여 만일 보살의 마음이 법에 머물러 보시를 행하면 마치 사람이 어두운 데에 들어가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것과 같고 보살의 마음이 법에 머무르지 않고 보시를 행하면 사람이 눈이 있어 광명이 비추어 여러 가지 모양을 보는 것과 같느니라. 수보리여 미래세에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능히 이 경을 수지독송하면 여래는 부처의 지혜로서 이 사람들을 다 알며 다 보나니 모두 무량무변한 공덕을 성취할 것이니라. 자, 이백사십이 페이지. 이와 같은 경을 일찍이 들은 바가 없습니다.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길을 헤매는, 헤매며 걷는 사람처럼 괴로, 괴로운 인생을 살던 사람이 부처님 법문을 듣고 깨달아서 인생의 모든 어두, 어둠이 일시에 사라져 버립니다. 그런 깨달음의 순간을 만나면 그의 얼굴은 더없이 환하게 빛나고 눈에서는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릴 것입니다. 수보리가 흘린 눈물, 그걸 체루비, 체루비읍이라고 하죠. 체루비읍은 바로 그런 기쁨의 눈물입니다. 법문을 크게 듣고 크게 깨달은 수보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부처님께 고했대요. 제가 옛적부터 얻은 혜안으로는 일찍이 이와 같은 경을 얻어서 들은 적이 없습니다. 수보리는 이십 년을 하루같이 부처님 곁에 머물면서 모든 법문을 다 들었습니다. 그 가르침을 통해서 지혜의 눈이 열린 사람이에요. 지혜제일존자죠. 그런데 그가 이 법문을 듣고 이와 같은 경을 처음 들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부처님의 법문은 어제와 오늘이 다를 바가 없는데 수보리 자신이 오늘에야 비로소 모든 상을 여의고, 모든 상을 여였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모든 상을 여의고 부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실상이라는 것은 곧 상이 아닌 까닭에 여래께서 그 이름을 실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정해져 있는 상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다운 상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비 분별을 끊고 아집을 타파해서 모든 번뇌가 사라졌다고 해도 실상이라는 어, 또 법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내가 하는 것이 가장 옳다라고 생각하는 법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다. 또 내가 깨달았다는 데 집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는 어, 또 다른 상에 어, 끄달리는 거죠. 집착하는 거죠. 그래서 또다시 법을 고집하는 어리석음 법집의 수령, 수렁에 빠지고 맙니다. 그래, 그 수행 많이 한다는 요즘 젊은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요새는 또 명상이 대세고 막 하다 보니까 어, 그 공부 좀 또 많이 한 사람들, 뭐 보통 요새 석박사가 길에 즐비하게 다니잖아요. 그런 석박사까지 한 사람들이 어, 또 그 정신 수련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수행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전부 가끔 전화 오는 거 보면 전부 내가 깨달았다는 상에 집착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갖고 내가 어떤 어, 경계를 얻었다는 데 집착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깨달은 걸까요? 아닐까요? 이미 깨달은 경계와 깨닫지 못한 경계가 내가 깨달았다고 생각하면 깨닫지 못한 중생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은 깨달은 것이 아니다. 세상의 깨달음은 이미 둘이 아닌 경계예요. 나와 남이 둘이 아니고 옳고 그른 것이 둘이 아니고 깨닫, 깨달은 경계와 깨닫지 못한 경계가 둘이 아닌 경계. 아, 깨달았다는 생각조차 없는 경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허상이라는 실체와 실상이라는 실체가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허상을 떠난 실상이 별도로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다. 이것이 현실이다 하고 알던 그것이 실은 허망한 것이고 꿈 같은 것이고 아지랑이 같은 것이고 헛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면 그것이 바로 실상을 보는 것이고 실상을 깨닫는 것입니다.